안녕하세요. 이번에 신인으로 들어온 골키퍼 조성훈입니다. 번호는 사십일 번입니다. 저는 루틴은 없고요. 징크스는 경기 전날 손톱을 깎으면 그 팀이 집니다. 저희 팀이 져요. 아니, 저희 팀. 네, 거의. 아, 그래도 저는 안 깎. 그렇죠. 근데 테이핑으로 저는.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탄산을 안 먹었고, 그 다음에 또 제일 싫어하는 음식은 홍어 삭힌 거. 그거 빼곤 다 잘 먹습니다. 어, 좀 먹고 싶으면 이제 탄산수가 그래도 괜찮거든요. 네, 탄산수. <laughs> 오미자의 키스 딱 해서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좀 감성적인 발라드. 아, 저 진짜 하동균의 나비야.
나비야, 나비야.
특이한 선배는 없고요. 네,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안 돼요. 찍히, 찍힐 것 같아요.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저는 좀 그 덩치가 크고 그러니까 홍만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. 최홍만. 네. 아, 저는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기 때문에 뭐 그런갑다 하고 그냥 넘어가면. 국내 선수는 현무영과 김병지 선수 닮고 싶고요. 저 개인적인 목표는 그 누군가의 우상이 되고 싶습니다. 우선 신인만큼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빨리 팬들 앞에서 스틸야드에서 꼭 뛰고 싶습니다. 포항스틸러스 화이팅!